종이 영수증 대신 전자영수증, 일회용기 대신 리필용기를 일상생활에서 탄소중립 생활을 실천하면 경제적 혜택으로 돌려주는 탄소중립 실천 포인트 제도가 시행됩니다. 연간 최대 7만 원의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요. 분야별 상한액과 적립 가능 매장 등은 탄소중립 실천 포인트 누리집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일상생활에서 탄소중립 생활을 실천하면 포인트를 돌려주는 탄소중립 실천 포인트 제도가 시행됩니다. 참여 대상은 행동 실천 항목에 포함되는 6개 활동에 대한 이용 실적이 있는 국민입니다. 탄소중립 실천 포인트 누리집을 통해 가입 신청 후 참여할 수 있습니다. 실천 항목은 전자영수증 발급과 리필 스테이션 이용, 다회용기 사용, 무공해차 대여, 그린카드 사용 등입니다. 누적 포인트는 4월부터 확인 가능하며 5월부터 포인트 일괄 지급 후 월별 지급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한국환경공단에 문의 바랍니다.